바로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리노 카자쿠스 솔리아. 최근 많이 연구되고 있는 비밀결사들 덱들은 역시나 리노를 중심으로 카드가 짜여지고 있거든요. 리노를 쓰는 이제 뭐 솔리아라든지 카자쿠스를 쓰는, 이제 카자쿠스를 쓰는 리노, 카자쿠스, 흑마, 사제 덱들이 지금 연구가 되고 있는 추세고, 그 와중에 제일 재밌어 보이는 리노 카자쿠스 솔리아 덱을 한번 해볼게요. 솔리아가 그 이번 턴에 내가 시작 다음 주문의 비용이 0이 되기 때문에 카자쿠스로 10코 주문을 만든 다음에 솔리아랑 같이 쓰는 방법을 이렇게 듣기만 해도 굉장히 솔깃하지 않습니까? 솔깃솔깃하거든요. 예, 뭐 굳이 뭐 카자쿠스 덱 그 주문을 안 쓰더라도 뭐 불의 땅 차원문이나 뭐 이런 걸로 플레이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이게 아직 덱들이 이제 나온 초기이기 때문에 아직 최적화가 안 돼 있는 부분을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면 안토니가 있고 블랙우즈 라그나로스가 있거든요. 보통 이 카드 두 개, 그러니까 안토니나 라그는 두 개를 잘 쓰진 않아요. 같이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단독 행동을 하지 함께 쓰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같이 쓴 거는 안토니는 확실한 뒷심을 줄 수 있는 카드고, 라그나로스는 어떻게든 유리한 상황에서 굳히기 가능한 카드거든요. 이 카드 두 개를 같이 썼다는 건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는 이제 의미와 같습니다. 알렉스트라자까지 넣는 거 보면 이제 어떻게든 체력 회복 수단으로 쓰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게, 이게 염구 어라 얼창이 딱 14 데미지거든요. 탈로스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좀 데미지가 올라가긴 하지만 염구 어라 얼창은 15 데미지구나. 염구 어라 얼창은 이제 15 데미지인데 지금 얼창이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염구 횃불 얼창 뭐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안토니를 그냥 필드 정리용으로 또 쓸 수가 있거든요. 뭐 이거랑 뭐 마법 같은 거랑 같이 조합을 해서 이제 쓸 수가 있는 거고, 이성을 잃은 그 영혼술사로 뭐 이런 거보다는 그냥 뭐 카자쿠스라든지 솔리아라든지 뭐 라그나로스라든지 뭐 알렉스트라자라든지 뭐 리노라든지 뭐 이런 걸 다시 되게 집어넣고 뭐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리노를 쓰고 영혼술사를 써서 리노를 두 번 보는 쪽도 가능할 것 같네요. 아마 그게 주된 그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덱은 제가 한 번도 플레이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히는 이 상황에서 날것 그대로의 플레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매딥! 그 상대는 우서!
웃어 성기사. 과연 이 성기사는 어그로 성기사일지 미드레인지 성기사일지 다 잡아놓을게요. 얼보 라그나로스. 얼화는 정리용으로 쓸지 어떻게 될지 고민이 좀 되네요. 일단 뭐 여타 리노 덱과 마찬가지로 드로우에 대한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드로우에 대한 문제가 좀 해결이 되면 괜찮을 것 같고.
그건 사고였다고? 어?
아, 잠깐만, 야, 방건적이다. 7턴까지만 버팁시다. 오늘의 목표는 7턴이에요. 다음 턴에 얼부를 쓰고.
아, 그건 사고였다고?
잠깐만, 야, 이건 하수인이 아니네. 주문이라서 이죠. 지금 뭐 거의 뭐 조졌다고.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종자야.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야, 잠깐만. 야, 이 좀 심하잖아, 이거는. 얘는 좀 심하잖아. 사사야. 친구들 만나느라 사사사. 이거 두 개가 더 있거든요. 이 카드가 뭔지 모르겠네요. 올해 종마리님 그립습니다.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종자야 한 장은. 한 장은 비밀이고. 이건 거의 구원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안일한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런 개떡 같은.
그렇죠.
그건 사고였다고? 어?
구원이었죠. 6턴에 타우리산을 어그로 빼고 7턴에 불기둥을 쓰고.
내 방패는
아씨, 아로그스였어. 근데 이것도 결과적으로는 참, 잠깐만, 이거 두 번 맞아야 되네.
나가서 싸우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불기둥 각이 나오거든요. 얼방이네.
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라그나로스를 무시하고 가면은 불기둥을 맞을 거고, 그 무시하진 않을 거거든요. 여기서 머리를 잘 쓴다면 저 2211 잔챙이들 가지고 그냥 라그나로스 아니 저기 쟤네 뭐냐 타우리산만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봐라. 그쵸? 이거는 완전 thank you thank you죠. 불기둥 각이 나오기 때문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겼네요. 아무튼 얼방 쓰고 체력이 깎이더라도 알렉스트라자로 채우면 되고, 신용처 지능검 정도 찾으면 뭐 제일 좋겠네. 그 성기사 입장에서는.
걱정 마십시오.
기수
해결사가 왔습니다.
자릿세는 내셔야지.
이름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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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좋아요. 저 당황했어요 지금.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신성화. 아, 어그로 개쩐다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라그나로스가 구구야. 아하! 샤샤. 아주 좋아요.
집으로 돌아가세요.
입찰해도 될까?
입찰해도 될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콘돔 누나네?
주문이 필요해?
주머니 필요해?
나도 필요해.
나도 필요해. 얼방 또 나왔네. 좀 빡치겠는데?
어쩌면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뿌하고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법규. 이건 의미가 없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나는 생명과 희망을 두려워한다.
콘돔도 이제 안 되고. 한 대 치고 넣고 해도 되고. <laughs> 참 이거 괜찮네.
입찰해도 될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기요 선생님!
이 시간은
선생님! 끝났어요! 선생님! 끝났습니다. 얼음에 우리가 1박하였나? 아니에요. 152 왕축! 예. 얼방이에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재밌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예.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선생님!
네 영혼도 걷어주마.
리노 또 쓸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잠깐만. 필드에 남겨진 상태로 보내네? 아, 이거 복사해서 넣는 거구만.
상대는 다르고
어이구, 아니, 이거 개좋네, 이거? 하하! 이 덱은 뭔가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네요. 한 번 더. 좋습니다.
메디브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게임을 시작하시.
아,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 리노는 들고 가고 싶어요. 얼방도 들고 갈까? 둘 중에 하나는 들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얼방을 들고 갈게요.
이거 그 2코에 3데미지 주는 거, 메디브의 그 하수인이었나? 비밀 걸려있을 때 데미지 주는 거, 그것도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뭐 얼방 있고 리노 있으니까 최소한 후반까지 간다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안토니가 있기 때문에 동전이랑 안토니랑 같이 쓰는 쪽으로 웬만하면 갈 거고.
천둥아, 이리
비밀 냥꾼이네 이 시점에서. <clears throat> 얼방 쓰고. 이게 비밀 냥꾼이 의미가 없는 게 얘는 비밀을 터트릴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이 비밀 냥꾼이 비밀이 터져야 재밌는데 비밀이 터질 일이 없죠.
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알겠죠?
천둥아, 이리 온.
얘 봐라. 다음 턴에 횃불 쓰고 영능 쓰고 잡고, 얘는 남겨놓고 불의 땅 차원문으로 잡고 장군. 장군! 예. 리노가 있으니까. 잠깐만, 사바는 좀 아니잖아요. 무기 깼어. 얼방이 터지는 건 지금은 안 돼요. 너무 빨라요. 지금 얼방이 터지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장군. 비밀. 장군! 예.
얼방을 깬다고 생각하고 그냥 여기다가 얼방을 깨버리자. 그냥 얼방을 깨고 비밀을 터뜨려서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일단 비밀 이제 무기가 없기 때문에 이 필드가 정리가 되면 얘는 끝이거든요.
저리 가라, 세상이요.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
알렉스트라자로 피를 채우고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이거 상관없어. 지금 맞는 건 별로 상관없죠. 아마 저격이나 빙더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 거지.
나는 생명보다 희망을 두려워한다.
잡고 안토니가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오네. 하면 되는데 살상이겠죠? 속상? 속상 괜찮아.
입 꼭 다물게요.
아, 뭐 흥미진진한데? 빙덧이 아 무조건 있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아 거기서 아 없어.
그대의 죽음을
없어. 공격 괜찮아. 잠깐만, 살상 들어오면 죽잖아 이러면.
살상 들어오면 죽네? 아씨, 다행이다. 아씨. 아유, 써보고 싶은데.
전장으로.
안 돼? 이거 안 나가냐, 근데?
그대의 죽음은
끝났잖아. 끝났잖아. 왜 안 나가냐? 왜 안 나가냐? 아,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순간 내가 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끝났잖아. 왜 안 나가지? 왜 사람을 헷갈리게 만들지 자꾸? 저런 식의 심리전도 여러분 쓸 수 있는 거예요. 하여튼 <laughs> 개인적으로는 이 덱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리노 쓰고 얘를 쓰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리노 두 번 쓸 수 있잖아요. 아니면 뭐 솔리아를 한 장 더 쓴다든지 라그나로스 한 장 더 쓴다든지. 이건 너무 되게 유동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제 스타일에는 이 덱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제 스타일에는 이런 덱들이 잘 맞거든요. 약간 얼법, 냉법류 덱들이 저랑은 좀 잘 맞는 축에 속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비치 덱보다는 이 덱이 저한테는 잘 맞아요. 근데 이 덱으로 비치 덱을 만나면 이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뭐 하여튼 오늘은 이제 두 가지 덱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두 가지 덱을 보고 어떤 덱이 더 괜찮은지는 이제 본인이 판단해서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덱도 마찬가지로 최적화가 된 후에 나중에 또 강력한 덱이 된다면 이제 조금 예? 그렇죠. 강력한 덱이 나오면 다시 정리를 해서 아마 2편으로 다시 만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개인 방송 시간에 이 덱을 거의 위주로 플레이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카차쿠스에 대한 카차쿠스가 어떤 카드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개인 방송 시간에 카차쿠스를 플레이를 해서 카차쿠스가 어떤 카드를 주고 이런 걸 이제 다 녹화를 해놓은 다음에 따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카차쿠스에 대한 카드는 아마 내일 중으로 이제 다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은 이제 여기 이번 주는 아마 이 두 개가 마지막이지 않을까. 아마 오늘도 플레이해보고 좋은 덱이 있으면 내일 하루 한 개 정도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가젯짠, 새로 나온 가젯짠과 함께 여러분도 또 좀 재밌게 플레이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좀 개인적으로 이제 좀 요즘 구독자가 좀 줄어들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 굉장히 이제 영상의 퀄리티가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좋아요라든지 구독자라든지 엄마 핸드폰으로 구독하기 뭐 이런 거라든지 뭐 그런 건 안 되겠죠. 알림이 뜨기 때문에 좀 포교 활동 좀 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좀 다른 커뮤니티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스스톤 인벤, 뭐 돌겔 뭐 이런 거 다 요즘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딱히 뭐 홍보도 안 하고 있는 설정이지만, 예, 그래서 뭐 슬쩍 한 번씩 발도 한번 쓱 내밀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오후에 있는 스트리밍 시간, 그러니까 개인 방송 시간에 다시 한번 만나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합시다. 다음 주에 봐요.